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오늘 교회록 복음서 본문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사 절까지의 말씀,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가르치시지만 사실 우리 가운데 염려 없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철학자 하이데거는 인간은 염려하는 존재라고 그렇게 정의했을 정도로 염려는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본성입니다. 게다가 염려를 부정적으로만 볼 수 없는 이유도 있습니다. 우리는 염려 덕분에 내일을 생각하고 다음 달을 계획하고 노후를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염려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또한 이 염려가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근원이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이 염려 자체를 비난하거나 나무라는 게 아니라고 하는 점입니다. 주님도 그랬어요. 주님은 염려 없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도 잡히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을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나오는 말씀이지요. 주님도 이렇게 염려하시는데 뭐 하물며 우리라고 염려가 없을까요? 그러니 염려를 달고 산다고 자기 자신을 자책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주님께서 오늘 이 본문에서 문제 삼는 것은 염려가 우리 자신을 삼켜버리고 우리의 시야를 가리고 우리를, 우리의, 우리를 마비시킬 때를 주님께서는 문제를 삼습니다. 특히 오늘 이 시대는 과거 어느 때보다, 어느 때보다도 염려가 많은 때인 것 같아요. 직장에 대한 염려, 과제에 대한 염려, 자녀에 대한 염려, 노후 준비에 대한 염려 등등. 염려의 쳇바퀴는 끝없이 돌아갑니다. 그 이외에도 우리 모두 편하자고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은 어떤 면에서 염려를 더 크게 만드는 염려 증폭기인 것 같습니다. 매일 우리는 이십사 시간 온라인 상태입니다. 카톡 울림이 알리면 즉시 확인해야 되고 이메일은 실시간으로 쏟아져 거기에 가득 찹니다. 퇴근 후에도 주말에도 심지어 휴가 중에도 우리는 일터와 연결되어 있고 늘 대기 상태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스마트폰으로 뉴스와 알림부터 확인합니다. 경제위기, 전쟁 위협, 기후재앙, 범죄 소식 등등 세상의 모든 불행이 실시간으로 우리의 손 안으로 전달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전 지구의 염려를 우리가 짊어지고 살아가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어디서도 해결책을 찾을 수 찾기 힘들다 보니까 우울증은 현대인의 역병이라고 하는 말이 나돌 정도입니다. 이렇게 염려로 가득한 세상을 향해 주시는 예수님의 처방을 오늘 우리는 이 복음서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펼쳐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지요. 같이 읽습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이어지는 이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해법을 알려주시는데 뭐 그다지 특별하지도 않습니다. 매우 단순해요. 그냥 예수님의 첫 번째 해결책은 뭐냐면 염려 해결법은 밖으로 나가라. 밖에 나가서 하늘 좀 바라봐라. 그 말씀입니다. 그 다음 들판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를 둘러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염려의 첫 번째 해결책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단순히 풍경 감상하라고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염려하면서 자기가 만든 독방으로 계속 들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세계로 나와서 눈을 크게 뜨고 심호흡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고 계신지, 만물을 어떻게 대하고 계신지 한번 돌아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마태복음의 산상설교에서는요, 똑같은 이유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었는데 마태복음의 산상설교에서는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이렇게 되어 있는 구절이 오늘 교회력 복음서 말씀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까마귀를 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신명기와 레위기에 보면 사람들이 먹고 마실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동물들, 그리고 먹지 못하는 동물들, 부정한 동물, 정결한 동물들을 가려놓았는데 그 중에 가장 부정한 새가 뭐냐면 까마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부정한 새조차도 기르고 먹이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십칠 절인데요. 이십칠 절에 백합화라고 하는 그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백합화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순백색의 그런 아름다운 꽃 백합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이 백합은 들에 핀 백 가지 들풀과 꽃을 합쳐놓은 그 이름이 백합화입니다. 통칭하는 말이죠. 대부분 이 백합화에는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았고, 그리고 바람과 비에 흔들리는 연약한 풀과 꽃들이 바로 여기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백합화입니다.
어쩌면 이 백합화는 하루살이 풀일 수도 있고 농부의 낯을 한 번에, 지나가는 달구지의 그 바퀴 한 번에 이내 사라질 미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이 보잘것없는 들풀 그리고 들꽃들이 솔로몬보다도 영광스럽다고 지금 말씀해 주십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작고 이름 없는 미물도 당신의 손으로 창조하셨고 기르시기 때문이라고 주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길가의 잡초에도 그리고 이름 모를 들꽃에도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고 색깔을 입히시고 향기를 더하시고 생명을 보존해 주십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를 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은 선별적이지 않다는 것이에요. 특별한 것만, 가치 있는 것만, 생산적인 것만, 성공적인 것만 하나님은 돌보지 않으십니다. 가장 작은 것, 가장 연약한 것, 가장 무시받는 생명조차도 하나님의 세심한 돌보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지금 당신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종종 나 자신을 이름 없는 틀풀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거대한 도시 서울에서 수천만 인구 속에서 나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한 사람일 뿐이고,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내가 과연 쓸모 있는 인간일까 라면서 자책하기도 합니다. 내가 사라져도 아무 신경 안 쓰고 세상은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가겠지 라고 하며 극단적인 충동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에게 우리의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아버지께서 이름 없는 들풀도 입히시는데 하물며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너희일까 보냐 라고 말입니다. 까마귀는 어제를 후회하지 않고 내일을 계획하지도 않습니다. 들풀도 내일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창조물들은 그저 오늘을 충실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명을 책임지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이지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아무렇게나 살아라, 계획 없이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근본적인 신뢰, 즉 우리가 이 세상에 홀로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 있는 존재라는 깨달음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대목입니다.
염려는요, 우리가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고 하는 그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한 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입니다. 그러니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예수님 말씀의 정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같이 읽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대목은 좀 유대인의 관점에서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라고 하는 그 뜻은 다른 말로 하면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 이 정의와 자비를 구하는 삶이라고 그렇게 변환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서 사는 삶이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삶이라고 그렇게 읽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정의와 자비를 구하는 삶이란 또 어떤 것일까요? 아, 유대인들의 전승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랍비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해요. 밤이 끝나고 낮이 시작되는 때는 언제인가? 그러자 한 제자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멀리서 개와 늑대를 구별할 수 있으면 바로 그때입니다. 또 다른 제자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를 구별할 수 있으면 바로 그때가 어둠에서 낮으로 변하는 때입니다. 그러자 랍비가 고개를 저으면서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모두 틀렸다. 밤이 끝나고 낮이 시작되는 때는 너희가 낯선 사람의 얼굴에서 형제 자매의 얼굴을 볼 수 있을 때, 바로 그때이다. 밤이 끝나고 낮이 시작되는 때는 너희가 낯선 사람의 얼굴에서 너희 형제 자매의 얼굴을 볼 수 있을 때 바로 그때이다. 낯선 사람의 얼굴에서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의 얼굴을 볼 수 있을 때, 그게 바로 정의의, 정의와 자비가 열매 맺는 때, 즉 하나님 나라의 때입니다. 타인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타인의 필요를 내 필요처럼 여기는 것, 그것이죠. 특히 이름 없는 들풀 같은 사람들, 사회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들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주님께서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아, 아마도 이 표현은 당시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 있었던 유대인과 제자들, 그리고 누가복음의 첫 번째 독자들에게 매우 특별하게 들렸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어, 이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 다 주류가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그 시대에 무력한 적은 무리, 소수의 무리였을 것입니다. 마치 들풀처럼 언제든 짓밟힐 수 있는 존재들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첫 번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적은 무리를 향해서 너희 아버지께서 그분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선언해 주십니다. 그리고는 이어지는 삼십삼 절에서 주님께서는 아주 구체적인 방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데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기서 구제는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구약에서 강조하는 앞서 이야기했던 정의와 자비의 구체적인 실현입니다. 즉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은 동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정의에 참여하는 거룩한 행위, 즉 율법의 실천이라는 것이죠. 십일조와 봉헌의 정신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공동금고를 하고 있는데요. 공동금고도 바로 이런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들풀 같은 이웃, 까마귀 같은 사람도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야말로 말로 세계 전체가 풍성해진다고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사 절 말씀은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충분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어떤 사람은 돈 쓰는 걸 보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사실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신 이 보물은 단지 뭐 다이아몬드나 금 뭐 이런 보물이 아니라 물질적 재산을 지칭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의지하는 것, 가장 가치 있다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우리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다고 믿는 것. 제가 지난주에 설교하면서 루터의 대교리 문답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루터는 우리의 심장을 걸어놓은, 걸어놓은 대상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바로 그것이 보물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끌어안고 나의 심장을 걸어놓고 사는 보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보물은 무엇입니까? 통장 잔고, 부동산, 자녀의 성공, 사회적 지위와 명예.
이런 것들이 우리의 보물이 될 때, 이런 것에 우리의 심장을 걸어놓고 살 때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는 염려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불안하고 부동산 가격이 요동치고 성적이 떨어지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지금 썩지 않는 보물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에게 썩지 않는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그 이 이야기에 나오면 곧바로 이 이야기부터, 이 생각부터 했을 거예요. 썩지 않는 보물이란 바로 하나님의 율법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놓습니다. 주님에게 썩지 않는 보물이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배낭에서 나오는 이웃과의 나눔, 즉 정의와 사랑의 실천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경제 위기가 와도 질병이 찾아와도 심지어 죽음이 와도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보물이 바로 썩지 않는 보물입니다. 물론 살다 보면 우리는 도둑처럼 염려가 우리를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숨이 막히고 가슴이 조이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 자신이 한없이 작고 무기력해지고 들풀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해법을 한번 여러분에게 제안해 봅니다. 염려가 나를 지배하고 삼켜버릴 때 우선 하던 일을 멈추고 천천히 심호흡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문자 그대로 심호흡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눈을 앞으로만 뜨거나 땅만 쳐다보지 말고 하늘을 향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창문을 열고 바람도 한번 느껴보세요. 내가 지금 여전히 살아있구나, 숨쉬고 있구나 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실부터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들풀도요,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쓰러지기도 하지만 그 뿌리는 땅에 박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로 내가 지금 살아있구나 라고 하는 그것부터 모든 것을 멈추고 한번 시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유대인들의 안식일 전통이 바로 이 멈춤의 지혜에 있습니다. 일주일에 하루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일을 멈추고 내가 살아 숨쉬고 있는 그 자체를 내 스스로 축하하고 감사하며 서로를 다독이는 그날, 그날이 바로 안식의 날, 안식의 정신입니다. 그러니 또 하나, 우리가 염려가 우리를 덮치고 있을 때 오늘 하루만을 생각을 합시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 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도 우리에게 주셨지요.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고민과 염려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그 많은 염려를 그렇게 많이 하지만 대부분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의 염려 대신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 이 순간을 집중하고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사실 사랑하기에도 짧은 인생 아닙니까? 이렇게 살면서 또한 오늘 말씀을 비추어서 보면, 아, 내가 들풀이 되는 연습도 좀 해봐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들풀이 되어서 불평하고 염려하는 대신 그냥 가장 기본적인 것들, 햇빛을 감사하고 빗물에 감사하고 바람을 느끼면서 그 바람에 감사하는 것이죠. 감사는 염려의 해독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감사를 표현하면서 내가 이미 받은 것들, 그러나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뜬 눈으로 더 선명하게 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 더 말씀드립니다. 주님이 가르치신 염려 해결법 가운데는요, 어쩌면 가장 낯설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바로 작은 나눔입니다. 염려의 특징은 우리를 점점 더 자기 안으로만 가두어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그 감옥에서 나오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감옥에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손을 내미는 겁니다. 특히 우리 주변에 이름 없는 들풀 같은 사람들, 관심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미는 연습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뭐 거창할 것 없어요. 옆 사람에게 미소를 전하고 따뜻한 인사를 건네고 작은 친절을 베푸는 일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면서 진짜 들풀이 되어 보시길 바랍니다. 들풀은 주님께서 백합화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백합화들은 절대 혼자 자라지 않습니다. 서로 다른 백 가지 풀과 꽃들이 한데 어울리며 하늘의 해와 땅의 기운, 비와 바람, 이슬을 머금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 혼자서 염려를 짊어지지 마십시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 염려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들판을 이루어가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바로 그런 백합화들이 모여있는 들판 아닐까요? 홀로 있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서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동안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잠시 멈춰서서 하늘을 한번 보기를 바랍니다. 요즘 하늘 보는 시간이 거의 없을 텐데요. 하늘을 한번 바라보세요. 그때마다 멈추고 숨을 깊이 쉬면서 이렇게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나는 들풀 같지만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 있다. 이것으로 충분하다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일상을 살아가고 우리가 정의를 행하고 사랑을 베풀며 들풀 같은 이웃들과 함께 살아갈 때 염려 대신 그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복된 주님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놓고 잠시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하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